오, 완전 멋진데요?
어?
완전 멋져요. 어, 저 전직 조폭 김은채님.
와, 그럼 뭐가 움직이노?
현직인데 얘.
어?
현직이세요? 뭐 요, 요즘에 잘 지내세요?
그럼요. 애들 키운다고 엄청 늙었습니다.
에, 뭐. 아, 원래 늙으셨던 건 아니고요?
어. <laughs> 어?
<laughs>
그래, 안녕하세요, 한번.
네, 다시 다시.
<laughs> 아, 아, 아.
키우는 게 뭔 상관입니까?
아, 그렇지.
오.
아, 근데 애들 셋 왜 키우노?
어, 뭐 근데 이게 몇 년에 걸치는 게 아니라
근데 걸친 거 아닌데 밥을 세 명을 다 먹여야 된다. 한 명 먹이고 나면 또 한 명 먹이고.
동시에 먹여요.
니 일하러 가는 거야.
와이프가 혼자.
니 편한 대로 하세요. 소주잔도 준비돼 있습니다.
야.
이것도 기막힌 소스 와사비까지 준비 딱 돼 있고,
와사비. 오.
히말라야 핑크 솔트.
이야.
옆에 알탕, 앞에 알탕, 앞에
저 소스 안 꺼낼까?
이거 알탕은 형님 끓이신 거예요?
소스 안 꺼내?
파는 거다.
아, 그냥 판 거.
아, 요즘 바빠갖고 잘 못해 이제.
오, 맛있겠다.
어, 요새 또 멀리서 왔는데 배불리게 먹여야지 또.
아, 너무 맛있다.
액션 한번 넣어줄까?
아직, 아직, 아직. 아.
아,
아우, 예, 방금 전직 조폭의 소금 뿌리는 모습을.
후추인데?
<laughs>
깨났나? 뭐 유튜브 이름 정했나 그거?
이윤성의 일상생활 지금 몇 개 올려놨어요.
아, 이름이 이윤성 일상생활이가 너무 정직한 이름 아이가.
오.
자, 쉬어 쉬어 쉬어. 한 번씩 두고 마시고 가자죠.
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잘 익었네요.
왠지 좀 불안한데 그거?
그죠? 좀 불안하긴 해요.
어.
아, 얘는 고기가 얇아갖고 미디움 웰던이다.
그 아들 있고 막 설치고 하다가 왠지 저쪽 제빙기가 더 아, 그냥
넘어질까봐. 어,
근데 그거 먹으면 바람 불지 않고 그거 솔직히 많이.
어, 선풍기도 있고 진짜 좋다. 뭐야?
이마 더위 많이 탄다고 소금에 꺼내놨다.
와, 대박이다. 캠핑 이런 거구나.
이런 거지, 캠핑이.
이거 치고 칠 때, 그 다음에 이거 접을 때, 뭐 시간은 얼마 정도 걸려요?
이거 세팅 다 해갖고 한 시간?
그거밖에 안 걸려요?
응.
오.
손님이잖아.
와, 숟가락도 되게 예쁜 이런 숟가락을.
원래 원래
갬성, 갬성.
이거는 내가 가져가고 싶다. <laughs> 아, 진짜요?
다이소 거다. <laughs>
아. 오, 뭐야 이거? 플라스틱이에요?
플라스틱.
오, 오, 되게 신기하다 이거 진짜.
나 유리인 줄 알았다.
한잔 나이스.
아, 감사합니다.
먼 길 왔네.
먼 길 오느라 고생했다.
아, 아닙니다. 제가 또 형님들 이렇게 받아주셔가지고 저도 감사하죠.
수원에서?
수원에서 왔죠.
아, 몇 시간 걸립니까 이게?
고생했다. 빨리 고기 먹어야 지금 뜨뜻할 때 일단
두 시간 반 정도?
두 시간 반?
맛봐봐.
와, 고기 이렇게 되게 예쁘게 잘 잘랐네. 또 한번 비춰줘야지 이렇게.
<laughs> 정신 사납다.
저기서 사진 한번. 이거는 인스타용 사진 한 장 찍어야지. 네.
우리 저 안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?
야, 역시 마음이 잘 맞는다.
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자연스럽게 있어줘야지.
아, 진짜 자연스러웠어요. 네, 아, 완전 괜찮네.
지금 이것도 불멍 싹 해갖고.
이따가 화로 화로.
아, 많이 먹으면은 두껍게 썰어갖고 제대로 해줄게.
아이고야.
이거 잠시만요.
오, 전직 조폭이 요리하는.
고기 그놈의 저거.
아, 제철 안 된다. <laughs>
유튜브 내 시작해라.
배터리 없대요.
얼마나 게임을 했길래 배터리가 없니?
아, 멋지다.
아저씨.
요거는 일단 놔두고 요 고기.
목이 물리기 시작했다.
안 씻고 다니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그런 거 아닙니다. 잘 씻습니다.
<laughs> 냄새 좀 나는 것 같은데 이게.
아, 몸에 열이 많아서 그렇습니다.
아, 열 많으면 모기가 많이 물어요?
그렇죠.
아,
모기는 따뜻한 걸 좋아합니다. 따뜻한 데를.
아, 옛날부터 되게 말씀이 너무 잘하신 것 같은데 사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.
<laughs> 살짝.
뭔 사짜고. 그냥 사기꾼이지 저 아저씨는.
소금부터.
네.
이거, 이거 돌리는 거 맞나? 이건 돌리는 거 아니잖아.
소금 돌리는 거 아닙니까?
맞지? 뿌려.
어.
스트로베리.
예. 어차피 꼽으면서 어느 정도 날라나.
아,
후추, 후추, 후추.
아까 전에 좀 많이 짠 것 같은데 조금만 뿌려주시면 안 돼요?
됐어, 됐어.
아 예.
아까 니는 짤 수밖에 없었다. 양념해 놓은 지 존나 오래됐다.
아, 어쩐지 깊은 맛이 나더라.
<laughs> 한참 더. 니 오자마자 양념해 놓은 거다.
어, 잠깐만.
아, 그래요?
어.
어.
그러니까 이게 그래 될 수밖에 없지.
더?
됐습니다.
됐나?
예.
저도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거든요.
좋아. 아, 나 이거 안 켜놓고 했구나, 아까.
고기 형, 고기 형도 회사 나가고 가기 전에 말지.
예, 그 금돼지 식당인가?
겉돼지, 겉돼지.
꽃돼지, 예.
이걸 못
너, 너, 정영이도 안 가져가지고 처음에 있다가 거의 한 일 년? 나도 둘 때는 베트남 갔다 오고 해가
이걸
예.
안 돼서 이제 시장 가랬어.
나 저번에 한번 이야기했어요. 저도 병원 다녔어요.
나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와이프가 내랑 상의도 안 하고 자기 혼자 예약을 한 거야.
물 데워서 비린내가 살살 날 수 있게.
아, 아우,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돼 있어.
아니, 지금 불 꺼졌잖아요, 형님.
어?
불이 꺼졌다고요.
왜? 아, 이거?
예.
아, 뭐야, 씨. 아, 뭐 어떻게 하는 거지? 이걸 눌러야 되나? 어? 뭐야, 이거? 왜 이래? 아, 됐다. 한번 보여주세요.
아저씨.
많이 먹어갖고 끓는 소리가 난다. 아, 소리 좋아요. 마이크 제대로 남기겠어요.
어, 그 이십일로 하면 된다. 아니다, 아니다. 그것만 편하면. 어.
됐네.
짐을 실어놓고 씌우고.
차를 이거 끌고 가야 되겠네. 뭐 앞으로?
음, 진짜 많이 먹긴 했네.
예, 이거 쓰레기 못
소리.